우리 선교사님 얘기가 우리가 지난 두 달 동안 읽었던 사도행전의 말씀, 그 가운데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여정 가운데 선교사님도 같이 그 여정을 가고 있고 또 우리와는 조금 다른 환경에서 그 길을 가고 있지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여정을 가고 있다는 생각을 해요. 오늘 이제 사도행전 우리가 마지막 부분을 읽었는데 여러분들 사도행전을 두 달 동안 우리가 매일 읽고 또 주일날 나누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하나님을 만나고 또 어떤 생각을 하고 또 어떤 결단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 사실 31절에서 끝나잖아요. 28장 31절에서 끝나는데 마무리가 안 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바울은 로마에 왜 갔나요? 바울이 로마에 왜 갔어요? 안 읽었나요? <laughs> 재판받으러 갔죠. 황제에게 상소해서 재판받으러 로마에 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재판받으러 갔으면 무슨 얘기가 나와야 돼요? 재판받는 얘기가 나와야 되죠. 근데 사도행전은 우리한테 그 재판이 어떻게 됐는지 이야기해 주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바울의 로마에서 여정을 매우 간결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로마에서 바울은 어땠냐 하면 그냥 지금까지 해오던 일을 계속했습니다. 셋방 얻어서 유대인들 만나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이방인들 만나서 이방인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찌 보면 사도행전 자체가, 사도행전을 쓸 누가 자체가 그 재판에는 별로 관심이 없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누가의 관심, 사도행전의 관심은 무엇인가 하면 그가 제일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예루살렘과 유다를 넘어서 사마리아를 또 넘어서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느냐 하는 것에 이 책은 관심이 있기 때문에 바울이 재판을 받았느냐, 어떻게 됐느냐, 바울이 어떻게 죽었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 그렇게 관심 갖지 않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어쩌면 사도행전의 이 마지막 부분이 사도행전이 관심 갖고 있는 일이 얼마나 잘 진행되어졌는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바울은 당시 세상의 중심이었던 로마에서 2년이 넘게 세를 얻어서 셋방에 머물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고 거침없이 가르쳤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을 시작하면서 사도행전을 전체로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것이 이번 말씀 주제인 끝나지 않은 하나님 나라 운동인 것 같습니다. 성령이 이 땅에 오셔서 시작된 그 하나님 나라 운동의 1세기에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까지, 오늘 지금까지 계속되어지고 있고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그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순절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던 그들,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멀리 떨어진 저와 여러분이 21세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믿고 또 그분을 따라가고 있다는 것이 어찌 보면 놀라운 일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목적은 조금 전에 우리 선교사님께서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깨어진 이 세상이, 온 만물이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어지는 일이고, 그 가운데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깨어진 자연이라든가 깨어진 세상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회복되어진 모습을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건 너무나 분명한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의 목표가 어디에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좀 분명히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각자 각자의 목표, 또 나눔교회의 목표는 어디 있는가? 우리는 왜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있고, 우리는 왜 각자 각자 성경을 읽고 묵상도 하고 기도를 하고 있는가? 우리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의 목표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고, 그 일을 통해서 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져서 깨어진 이 세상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드러내 보여주는 것이 저는 우리의 목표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어쩌면 지금 다른 나라에서 복음을 전하시고 계신 선교사님 가정도 마찬가지로 이 목표를 가지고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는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기 위해서 함께 모여서 주님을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좀 우리들의 과거 또 한국교회를 좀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아요. 가장 빠른 성장을 이룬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빠르게 쇠퇴하고 있을까? 우리에게 있어서의 문제는 무엇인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우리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자체를 우리가 올바로 알지 못했다는 것에서 시작되었다고 생각해요. 한국교회는 가장 열정적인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눈에 보기에도 그렇지만 정작 우리가 무엇을 믿고 있는지조차 알지 못하는 너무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우리는 만들어내 버렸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 세상을 향한 구원의 계획과 무관하게 우리는 내가 이 세상에서 잘 되고 성공하고 또 하나님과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이 세상에서 뭔가 잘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 우리는 그것을 믿으면서 그것을 믿음의 내용이라고 생각하면서 이 땅을 살아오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만들어냈고, 아까 선교사님 얘기했듯이 전도에 있어서도 미종족 전도, 이것이 마치 우리에게 전부인 것처럼 우리가 총체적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못하고 우리는 어떤 그 일만을 바라보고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우리가 더 많은 선교사를 우리 교회에서 보내면 마치 우리는 대단히 선교를 잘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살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살아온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복음뿐만 아니라 우리는 교회에 대해서도 우리가 잘 몰랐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교회를 생각할 때 여전히 건물로 생각하는 이들이 많고, 또 그 교회를 생각할 때 그 교회가 잘 되는 것, 인원이 많아지고 재정이 많아지고 더 큰 예배당을 짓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로 생각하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공동체로 보지 않고 건물로 보는 이들을 우리는 만들어냈고, 교회를 세상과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구조로 운영해 가는 그런 교회 안의 사람들을 만들어냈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의 내용도 제대로 모르고 복음의 내용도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사람들은 교회에 나와서 신앙을 갖기는 하지만 잘못된 목표를 설정하게 되고, 그 잘못된 목표가 결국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우리도 별반 다르지 않은 것처럼 이 세상에서 잘 되는 거, 우리 교회가 잘 되는 거, 그리고 복음을 우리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보다는 교회에, 이 예배당에, 누군가는 성전이라고 부르는 이곳에 더 많은 사람들을 데려다 놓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목표인 것처럼 우리도 생각하면서 살아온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복음의 내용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교회를 알지 못하다 보니까 우리는 교회에서 너무 좋은 사람이고 너무 괜찮은 사람이고 너무 헌신된 사람인데 이 세상의 어떤 영역 속에서는 아무런 영향력도 미치지 못하는, 손가락질 받는 그런 균형 잡히지 않은 신앙생활을 하게 된 부분들도 우리 가운데 있는 거죠. 지난주에 얘기했던 안타깝지만 그 장로님처럼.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은 그리스도인에게 더 많은 기대를 이제 더 이상 하지 않게 된 거죠. 이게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여기에 멈추어서는 안 되고, 우리는 사도행전의 믿음의 선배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들에게 이어져 온 이 하나님 나라 운동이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이제 우리가 그 운동에 동참하고 우리가 함께 그 운동원으로서 살아가야 된다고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왜 그래야만 하냐 하면 그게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각자 각자가 해야 할 일은 다르겠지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운동원으로서 이 땅 가운데 계속해서 이 운동이 끊어지지 않게 살아갈 수 있을까? 먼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즉 바울이 전했던 그 하나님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는 올바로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비롯한 사도행전을 살펴보면 어느 곳에서도 예수님의 복음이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복음의 내용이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은 없습니다. 바울은 분명히 예수님의 가르쳤던 핵심 메시지인 하나님 나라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마지막 절에 누가는 그 행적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라고 쓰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그러면 예수님의 복음을 우리는 어떻게 올바로 알 수 있을까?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겁니다. 바울이라는 인물은 그 누구보다 성경을 열심히 연구했던 사람입니다. 그냥 예수님 만나서 그가 다 된 것이 아니라 바울은 성경을 열심히 공부했던 사람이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성경을 통해서 굉장히 알고 싶어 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기 위해서, 그 운동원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말씀을 읽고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무엇인지 올바로 알아가야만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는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야만 합니다. 지식이라는 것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지만 지식으로 모든 것이 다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없으면 우리의 지식은 우리의 아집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생각해보면 바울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는 성경을 열심히 연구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 그는 자신이 아는 성경의 지식을 믿고 사람을 죽이는 일에 동참하고 사람들을 감옥에 가두는 일을 했던 사람이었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는 거 물론 중요한데 성경을 읽고 우리가 하나님을 뜻을 알아가는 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와 더불어서 하나님 인격적으로 계속해서 만나는 경험이 우리들 가운데 필요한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계속해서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내용을 가지고 훈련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훈련한다는 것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이번 한 주 우리가 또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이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을 선택하고 행동하지 않고 세상이 하는 방식대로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하고 행동하지 않고 우리가 말씀에서 본 것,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선택하고 행동하는 훈련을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서 살아가기가 너무 쉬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에게 계속적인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일을 우리는 계속해서 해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복음을 올바로 알았다면 그 복음을 필요한 이들에게 우리는 그것을 잘 전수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 선교사님 이야기했듯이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서 내가 알았던 그 올바른 복음을 그 사람들에게 잘 전달해 주어야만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사실 우리 교회 지체들을 보면 각자의 관심 분야들이 있잖아요. 아까 선교사님 얘기했듯이. 그러니까 저랑 되게 다른 관심 분야를 갖고 있는 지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 그냥 그 여러분이 믿어 듣고 알게 된 그 복음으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각자 각자의 어떤 관심과 영역에서 그것들을 해나가고 또한 그 사람들을 만나서 그 복음을 올바로 전하는 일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는 지속적으로 우리가 복음은 제가 목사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나누고 여러분들이 전수하는 것입니다. 저도 물론 그 일을 하지만. 그래서 우리는 그 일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누군가를 만나고 누군가의 복음을 이야기하고 그 사람과 함께 살아가고 그 사람의 친구가 되어지는 일을 우리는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성령님에 대해서 올바로 알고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 성령님인데, 성령님은 우리에게 신비한 능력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물론 그런 능력을 주시는 분 때도 있지만 성령님은 1차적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우리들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면 여러분 안에, 제 안에 이미 성령님이 계시고, 이번 한 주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님의 이야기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분의 이야기에 우리는 귀 기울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그분에게서 배우고 용기를 얻어서 그 일들을 해나가는 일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죠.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없지만 우리 안에 계시는 그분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들에게 힘 주시고 또 우리가 힘들어할 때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우리를 일깨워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운동을 우리가 더 잘 해나가기 위해서 우리는 진실하고 건강한 공동체를 세워가야만 합니다. 혼자서는 너무 힘든 것 같아요. 함께 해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풍삼초 요즘에 하고 있잖아요. 풍삼초 하면서 굉장히 감사했던 것은 우리 공동체에 들어와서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어떤 지체들이 이 공동체 때문에 또 이 공동체에 있는 누군가 때문에 하나님을 더 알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제가 아니라 저 때문에 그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저는 아닌 것 같고요. 여러분들 때문에, 여러분들 누군가를 보고 여러분들의 모여있는 모습을 보고 아, 나도 하나님 더 알아가야 되겠다. 저 지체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 누구인가 나도 좀 알고 나도 같이 나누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하는 지체들이 우리 공동체 내에 생겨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그래도 아직까지 엇나가지 않고 진실하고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애쓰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렇게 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멈추어서는 안 되고 우리는 지속적으로 우리가 건강한 공동체로 정말 진실한 공동체로 자라가게 된다면 그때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복음을 알게 되고 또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일들, 하나님의 통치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하나님의 통치가 얼마나 아름답고 복된 것인지 알게 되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사실 오늘 선교사님 온다 그래서 선교사님한테 말씀을 제가 다 부탁을 드리려고 생각을 하다가 오늘 사도행전 두 달의 이제 끝 마무리에 뭔가 마무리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오늘 말씀을 그래도 짧게라도 전해야 되겠다, 선교사님한테 좀 짧게 하시라고 하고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저는 우리 목표가 좀 분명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뜻이 아니라, 담임 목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알아가야만 하고 그 일에 더 정진해야 되고 훈련해야 되고, 저는 이 세상에 거저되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 우리의 노력과 훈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멀리 지금 나가서 이 일을 우리와 다른 민족들에게 증거하고 있고 또 해나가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 가정을 위해서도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함께 동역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 나눔교회 식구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싶은 마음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복음을 더 깊이 있게 알아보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는 삶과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